건막류는 엄지발가락의 관절이 커져 뼈나 조직이 이탈되면서 발생하는 질환이다. 오늘은 건막류가 생기는 이유를 보다 더 자세하게 알아보자. 건막류의 증상. 건막류의 가장 일반적인 증상은 부기와 통증이지만 다음과 같은 문제가 나타날 수도 있다. 엄지발가락의 아래쪽과 바깥쪽의 경계 부위에 단단한 혹이 생긴다. 관절이 붉어지고 붓거나 통증이 생긴다. 굳은 살, 물집 또는 염증이 발생한다. 엄지발가락의 움직임이 제한되거나 움직일 때 통증이 수반된다. 건막류가 생기는 원인. 건막류는 관절과 발의 인대에 가하는 힘의 균형이 변하는 것으로 나타나는 질환이다. 그 결과 발의 변형 및 관절의 불균형이 발생한다. 일부 연구 결과에 따르면 유전적 요인, 걷는 방식, 힐 또는 특정한 유형의 신발 등과 같은 이유로 인해 건막류가 발생한다고 한다. 또한 발의 부상, 신경근육 장애 및 선천적 기형으로 인해 나타날 수도 있다. 건막류를 예방하는 방법. 딱 붙는 신발 착용은 피해야 하고 발이 움직이기 편한 신발을 신어야 한다. 하이힐이나 뽀족한 신발은 발과 엄지발가락에 더 큰 압박을 주기 때문에 건막류가 쉽게 발생할 수 있다. 발가락 분리기를 신는 것은 발가락의 방향을 교정하는 데 도움이 된다. 부드럽고 매끄러운 재질로 만든 보호제로 건막류의 통증을 줄이고 발이 신발에 눌리는 것을 막아보자. 충분한 비타민 A 및 C, 뼈를 강화하는 비타민 D, 칼슘을 충분히 섭취하자. 뼈의 변형을 교정하고 증상이 악화되지 않도록 건막류에 사용할 수 있는 특별한 부목을 구매하자. 비만인 경우에는 균형 잡힌 체중을 유지해야 한다. 건막류를 치료하는 자연요법. 건막류에 가해지는 압박을 완화하고 관절 변형의 진행을 막기 위한 자연요법은 다음과 같다. 패딩과 반창고. 건막류에 있는 부위에 패딩을 깔아보자. 반창고의 경우에는 발의 형태를 교정하고 압박과 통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된다. 염증을 줄이기 위한 치료법. 건막류의 가장 일반적인 증상으로는 발의 염증과 통증이 있다. 이를 줄이기 위해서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시도해보자. 만드는 방법. 3리터의 물을 끓인다. 바다 소금 5숟갈을 넣고 15분간 발을 담가둔다. 환부에 얼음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다. 봉지나 수건에 얼음을 넣고 건막류가 있는 부위에 대고 있어보자. 라벤더 치료법. 라벤더 치료법은 건막류로 인한 문제를 완화한다.
이는 염증을 줄이거나 추후에 발생할 수 있는 문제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이다. 재료 라벤더꽃 200g, 해바라기 오일 3월 4일 컵. 만드는 방법. 금속 용기에 두 재료를 넣고 2시간 동안 중탕을 한다. 시간이 다 지나면 오일을 걸러내고 라벤더꽃 100g을 더 넣은 뒤 다시 2시간 동안 중탕을 반복한다. 오일을 한 번 더 걸러낸 뒤 환부에 몇 방울씩 도포한다.